진짜 어떡해. 귀여워. 할아버지. 산책? 산책 갈까? 산책 좋아? 그래, 그래, 그래. 가자, 가자, 가자. 여기 이거 뜨는 게 왜 이렇게 지겨운지 진짜 모르겠어요. 아, 너무 지겨워. 이걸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떠야 되는데.
봤어.
미안해. 아, 졸라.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모이아 가디건을 좀 보는데 지금 제가 뜨고 있는 이 디자인이 약간 비슷하거든요. 레글런 눌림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기본 브이넥 가디건 스타일인데 이 모이아 가디건도 좀 비슷한 디자인이라서 이제 비교를 해보고 있어요. 어쨌든 뭐 기계로 만든 거니까 뭐 편물은 그렇다 치는데 이렇게 거의 브이넥이 끝날 때쯤 이제 여기다가 이제 단추가 들어가고 뭐 이 정도 간격으로. 근데 제가 산 이 단추 크기가 조금 더 크네요. 팔도 떠야 되고 저희 더블 니팅 기법으로 쭉 이렇게 떠야 되는데 이번 달 안에 완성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아니, 아침도 안 먹었는데 벌써 이렇게 배가 쬐이지? 이렇게 딱 넣어서 입으면 입을 텐데. 출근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쯤. 그래서 이렇게 잠그면 한 이 정도? 생각보다 조금 막 엄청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깔끔한 핏의 가디건이라 너무 기대돼요. 팔도 한 이 정도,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잠옷만큼은 떠야 되는데 엄청 오래 걸리겠죠? 뜨고 설 연휴에는 또 우리 쿵이랑 같이 다른 것도 뜨고 격리 기간에 뜨개질과 함께 열심히 열심히 달려볼게요.
그 선배 이름이 경희라는 거 확실해? 가설이 맞구나. 그 경희 선배가 결국 선경이구나. 너무 소름 끼쳤어.
어제 밤만 해도 괜찮았는데 오늘 아침 되니까 목이 엄청 아프고 코도 막히고 콧물 나고 온몸이 쑤시고. 아, 추워. <clears throat> 아니, PCR 검사 받은 결과가 미결정으로 나와가지고 또 받으러 가야 돼요. 지금은 일단 환기시키고 있어요. 아, 추워.
안 뜨기로 뜨기를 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안뜨기를 제가 가르시오 하느라고 갖다 놨던 상자인데 제재가 여기 들어가서 자고 있어요. 자기 행인도 저기에 있는 듯.
귀여워. 하루 종일 할 게 없으니까 이렇게 가디건을 거의 다 완성을 하고 있어요. 완성해놓고 몸 상태가 괜찮아질 때 이제 딱 세탁을 해놓고 완성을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
버린 거 같잖아.
나 다시는 어른들한테 아무 부탁 안 할 거야.
가디건은 다 완성을 해놓고 지금 꽈배기 반팔 니트를 뜨고 있는데 오랜만에 이게 거의 작년부터 시작했던 거니까 되게 오래됐어요. <clears throat> 이번에 집에서 자가격리하면서 열심히 떠서 이것도 완성을 해볼게요. 아, 죽겠다. 엄청 많이 왔네. 우와. 우와.
입고 왔습니다. 그래도 골반보다는 살짝 올라오긴 하는데 배꼽보다는 밑에 느낌이죠? 그리고 길이감도 되게
내가 이 자가치료 이거를 언박싱을 할 일이 생기다니. 약은 지금 종합감기약이랑 타이레놀 이렇게 두 개만 주네요. 그래서 아유, 쿵아. 우리 쿵이 산책도 못하고 미안해. 얼른 낳고서 만져줄게. 원래 한 이 정도 있었는데 제가 지금 이만큼 떴어요. 이게 지금 앞판인데 앞판 다 뜨는데도 은근히 오래 걸리네요. 아유, 아직도 목이 아파요. 너무 이쁘다.
난생 처음으로 지금 배색 무늬를 뜨고 있는데 별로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어차피 그냥 한 줄씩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배색이 들어가는 거라 그렇게 어렵진 않고, 여기 몸통을 쭉 뜬 다음에 이제 팔 부분 이렇게 뜨면 되는데, 이번에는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뜨는 게 이쁠 것 같아서 좀 큰 사이즈로 <coughs> 뜨고 있습니다. <coughs> 집에서 격리하는 동안에 이렇게 뭐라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참 생산적이고 좋네요.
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봤을 때도
우리 아빠 장갑 완성. <coughs> 오늘 아마 몸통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두 줄? 두 줄 정도 더 넣고 마무리하고, 몸통 마무리하고 이제 팔 뜨면 돼요. <coughs> 피자가 두 조각씩 가져왔어요. 맛있겠다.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.
네. 요즘 가스라이팅에 관련된 그 범죄, 그거를 이제 법적으로도 그게 범죄.
만둣국. 이게 세탁을 좀 하고 여기를 잘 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팔 부분을. 근데 진짜 넉넉하게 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 일부러 엄청 큰 사이즈로 했거든요. 그래서 기장도 보면은 이렇게 한 두 줄 더 뜨길 잘한 것 같아요. 오늘 점심은 짜장면.
아직 팔 완성은 안 했는데 기장이 얼마나 되는지 보려고 이렇게 입어봤거든요. 마커도 너무 귀여워. 여기 보면은 짠! 아보카도. 요번 주에 한번 꼭 완성을 해보고 세탁까지 해보겠습니다.
너무 이뻐. 콩이 살쪘어?
이제 진짜 거의 끝나가는데 여기 뜨는 게 너무 오래 걸려요. 아마 내일이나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콩아, 누나랑 오랜만에 산책 나가지? <laughs> 그래서 산책 나가는 거 좋아하는 거 맞아? 어? 산책. 산책? 콩이 산책 좋잖아. 아까 산책 나가자 이러니까는 바로 쫓아왔으면서. 가자. 지금 물 샴푸 뿌려가지고 물에 조금 넣어놨는데 이 꾸정물 나온 거 봐봐요. 더러워.
지금 여기 놓여있는 카드는 총 7세트입니다. 이 카드에는 오늘 여러분이 해야 할 미션들이 있습니다.
배색 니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니트를 뜨고 입기 시작한데 여기 뒷판 먼저 작업하고 앞판을 뜬 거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잘 보면은 약간 모헤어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사이즈도 엄청 딱 제가 좋아하게 넉넉하게 나올 것 같고 이제 몸통 여기 쭉 뜨고 팔 뜨고 목 뜨면 끝!